수행군 부대장은 관할 지역 내 추가 편성 대상에 대한 장구류, 피복류 작전 지속 지원 대책을 한다. 이거 우리 모의고사 나갔죠? 나왔잖아. 예. 자, 수임장은 작전 지속 지원 대책. 예. 옛날 전투근무죠. 예. 작전 지속 지원 대책을 강구한다. 자, 이거 나면 전부 다 수임장. 예. 자, 작전 지원 지속 대책은 수임장 52사. 자, 작전 지속 지원 대책이니까 수행군 부대. 자, 이겁니다. 지금 여기에서 지금 한 게 이 내용이요. 예. 장관, 병장, 수임장, 업무분장. 예. 이게 되죠? 지시. 아까 지시 국병수였잖아. 공고. 대집필 신방기 공고. 예. 자, 협조. 아까 행안부 장관. 맞죠? 예. 그리고 병장 나왔는데 얘는 이제 병국보고 하나밖에 없어. 그 다음에 지병장이 카드 작성, 송부, 지역예비부도 송부한다. 그리고 예비니까 통제하는 것은 예비군 지관이다. 이해되죠? 자, 요거 생략하면 틀려. 그리고 수임장은 작전지도대장다. 예. 자, 이렇게 나오면 더 문제 좋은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장관, 병장, 수임장. 이거 해놓고 송부해놓고 연결해라. 그죠? 예. 자, 이것은 완벽하게 안 되면 헷갈려.